안녕하세요. 소파 출장 수리 기사입니다. 오늘은 안산에서 1인용 리클라이너 소파 쿠션 보강 문의가 들어왔습니다. 위에는 고객님께서 문의하신 나뚜찌 소파입니다. 중고나라로 구매한 소파인데 전체적으로 쿠션이 많이 꺼져 있습니다. 앉아보니 받쳐주는 느낌 없이 푹 들어가더군요. 방석을 손으로 눌러보니 푹 들어갔습니다. 그래도 가죽 퀄리티는 정말 좋았습니다. 엉덩이 뒤쪽이 눈에 띄게 함몰되어 있습니다. 사용 시 가장 압력이 가해지는 곳이죠. 보강을 위해 소파를 뒤집었습니다. 메커니즘 프레임이 보이고 안쪽에 elastic 밴드와 통 스펀지가 보입니다. 밴드를 잡아당겼는데 쭉 늘어났습니다. 대신에 고급 elastic 밴드이고 장력만 죽은 거라 다시 당겨서 살릴 수 있습니다. 스펀지도 주먹으로 눌러보니 푹 들어갔습니다. 스펀지 밀도도 많이 저하되었네요. 이러면 복원력이 떨어져서 탄성이 줄어듭니다. 위 자리에 고탄성 스펀지와 고급 elastic 밴드로 탄탄하게 보강해드렸습니다. 위에는 보강이 완료된 사진입니다. 엉덩이 방석과 등 방석이 아주 빵빵해졌습니다. 보강 전후 사진을 보면 차이가 확실합니다. 꺼졌던 방석이 보톡스를 맞은 것처럼 이쁘게 올라왔네요. 고객님도 앉아보시더니 완전히 새 소파가 되었다고 좋아하셨습니다. 2시간 30분 정도 걸릴 만큼 힘든 작업이었지만 결과물이 잘 나와서 다행입니다. 소파 수리가 필요하시다면 위에 카톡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. 1:1 무료 소파 수리 현장 교육도 진행하고 있고 월 매출 1,000만원 이상도 가능합니다.